부동산 등기의 의의와 기능과 특징을 보겠습니다. 아, 그게 지금 십일 페이지 특징이 있고요. 아, 십 페이지 보시면은 부동산 등기라는 건 국가기관인 등기관이 등기부라는 공적 장부, 등기부가 옛날에는 종이 등기부였습니다. 지금은 뭘 사용할까요? 컴퓨터를 사용하겠죠. 아, 전산정보 처리 조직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뭐 암기할 필요 없지만은 전산정보 처리 조직에다가 물리적 현황과 일정한 권리관계. 아까 물리적 현황은 어디 기재했죠? 표지에, 그죠? 권리관계는 갑구 내지 을구에 기재하는 겁니다. 그래서 등기부는 권리관계만 공시하는 것이 아니라 부동산의 물리적 현황과 권리관계를, 그러니까 물리적 현황은 표지에다가 권리관계는 갑구 내지 을구에 일정한 절차에다 기록하는 것을 바로 부동산 등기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두 번째 문단은 아까 얘기하죠. 물리적 현황이라는 토지라면은 토지 등기부 표지부의 소재와 지번과 지목과 면적을, 건물이라면은 소재 지번, 구조 종류 면적을 기재하는 걸 의미합니다. 자, 의의는 그 정도 보시고요. 그 다음에, 아, 잠깐만요. 자, 요건 조금 전에 말씀드린 거고. 자, 아, 부동산 등기, 거기 두 번째 주제가 부동산 등기 기능이죠. 부동산에 관한 물권의 공시 기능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무슨 말일까요? 예, 뭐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닙니다. 동산, 이런 것들은 동산입니다. 동산은 내가 점유하는 걸 가지고 소유권 공시하는 겁니다. 부동산은 뭘 가지고 공시한다? 점유자가 소유권자는 아니죠. 자기 명으로 등기를 해야 소유권이 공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 동산은 어떤 점유를 공시 방법으로 하면, 부동산은 보시면은 부동산에 관한 법률 행위로 인한 물권의 득실 변경, 부동산에 대해서 매매나 증여가 있었다면은 그것만 가지고 효력이 발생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등기를 해야 물권 변동 효력이 발생하게 됩니다. 민법 백팔십육 조에 관련 내용이 납니다. 거기 두 번째 이 번 항목에 민법 백팔십육 조 이렇게 나오죠.
자, 그러면 아버지가 여러분 증여하겠다고 합니다. 말로만 그렇게 해봤자 소용이 없습니다. 증여계약서 작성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냐고요? 등기를 해야 되는 것이고, 매매라 하더라도 계약서 작성한 거, 계약금 지급한 것, 잔금 지급한 것 의미가 없습니다. 잔금 지급하자마자 얼른 등기를 해야 물권 변동 효력이 발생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부동산 등기의 기능 두 번째 뭐라고요? 법률 행위란 부동산 물권 변동에 무슨 요건이라고요? 성립요건. 그러니까 부동산에 관한 법률행위 있었다면 등기를 해야만 물권 변동 효력이 발생하게 됩니다. 성립요건 내지는 효력 발생 요건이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세 번째, 자, 이게 좀 어려운데 법률의 규정에 의한 부동산 물권 변동의 처분 요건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한번 보겠습니다. 칠 번 보시면은 이감남이라는 사람이 죽었습니다. 사월 사일날 죽었다고 했습니다. 사월 사일날. 그러면은 사월 사일 죽고 오월 구일날 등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그때까지 소유권은 누구에게 넘어, 어, 누구의 소유권입니까? 등기를 해야만 소유권 취득하는 겁니까? 아니죠. 그러니까 조금 전에 매매나 증여나 교환 같은 법률 행위라면은 등기를 해야 소유권 취득한다고 했죠. 이때는요, 아버지가 죽었습니다. 그러면 등기를 해야 소유권 취득한다면은 이때부터 이때까지 소유권이 누구에게 귀속되는, 붕 뜨는 겁니다. 그렇죠? 죽은 사람 소유권이라고 볼 수도 없는 것이고, 그래서 법에서 이런 난점을 해결하기 위해 가지고 민법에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누가 죽었다면은 어느 때 물권 변동이다? 사망 시에 물권 변동이 있는 겁니다. 등기를 안 해도 무방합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